크기가 같은 양파 50개를 두 그룹으로 나누었다. 실내 온도를 비롯해서 성장에 필요한 빛의 양, 습도 등의 모든 환경 조건은 똑같이 만들었다. 한 가지 다른 조건은 소리다. 한쪽은 듣기 좋은 그린 음악, 나머지 한쪽은 미리 녹음한 욕을 반복적으로 들려준다.
에이 씨발 새끼 그거. 에이 씨발 진짜. 씨발놈들이.
과연 이 소리들은 양파의 성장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?
이게 그린 음악 틀어주는 곳이죠?
예.
그린 음악을 틀었던 재배실은 50개 개체 모두 고른 성장을 보였다.
고르게 싹이 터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.
15일 동안 욕을 듣고 자란 양파는 어떻게 됐을까?
여기 욕 들려주는.
성장이 고르지 못한 것을 한눈에 알 수 있다. 그린 음악 쪽은 모든 개체의 줄기가 평균 20cm 정도로 고르게 자랐다. 반면 욕을 들은 쪽은 들쭉날쭉 제각각이다. 줄기가 5cm 이하로 더딘 성장을 보인 개체는 6개. 50개 중 5개는 아예 싹조차 트지 않았다.